자, 묠니르야, 너의 특별한 능력을 보여줘. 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파파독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함께 무엇을 볼 거냐면 여러분들 다시 돌아왔습니다. 보우마스터즈 해도 해도 너무 재밌어. 개성 있는 캐릭터들이 너무 많아. 어쨌든 오늘 보우마스터즈를 해볼 건데요. 바로 먼저 화면을 보시면 첫 번째로 보여드릴 캐릭터는 여러분들이 모두 다 아시는 배트맨입니다. 딱 봐도 그냥 다크나이트죠? 한번 이 배트맨을 이용해서 한번 먼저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사이버스타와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친구는 약간 트론 패러디인가? 어쨌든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100에 한 17 정도면은 오! 무기가 날아가는데 그 뒤에서 약간 그 박쥐 같은 게 이렇게 슝슝슝슝 나오고 있죠. 얘는 CD를 던지네요. 오, 뭐야. 두 개로 막 갈리네. 14, 14. 아, 1도만 더 낮춰봅시다. 1도만. 자, 일단 CD를 좀 오케이, 피했고. 오, 얘도 스페셜이 있네. 뭐지? 오! 가다가 누르면 돌아오는구나. 내가 왜 그걸 몰랐지? 그러면은 한 15도로 던진 다음에 피했어도 이렇게 등에다가 그냥 오! 터지기까지! 역시 다크나이트. 오, 뭐야. 겁나 세. CD가 와, 저 개사기 아니야? CD 두 장 꽂히니까 피가 그냥 거의 다 달았는데? 일단은 좀 더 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머리 맞추고. 오케이! 터지면서. 와, 근데 저 CD 두 장이 데미지 거의 두 배로 주는 것 같아가지고. 오, 피했다, 피했다. 이번에 잡으면 돼요. 이번에 16도로 던지고. 오케이, 오케이. 아, 좀만 더. 오케이, 터지면서 잡았어요. 와, 그 후바 이게 딱 맞은 다음에 그게 다크나이트 무기처럼 빵 그냥 터지니까 잡았습니다. 자, 이번에 피니시. 다크나이트의 피니시가 뭔지 한번 보도록 하죠. 날린 다음에 쫙! 어떻게, 어떻게, 오! 다크나이트처럼 삐삐삐 빵! 역시 다크나이트가 뭔가 정의로운 인물이지만 여전히 잔인한 건 마찬가지군요. 역시 보우마스터즈야. 자, 바로 다음 캐릭터로는 토르의 동생 로키. 로키 있잖아요. 그 토르에서 맨날 나쁘게 나오는 친구. 이 친구가 왜 로키라고 생각이 들었냐면 천둥의 신 토르 바로 옆에 이렇게 있는데 그냥 로키 같아요. 뭐 헬멧 쓰고 있는 거랑 그리고 무기. 어쨌든 토르를 해보기 전에 이 로키가 얼마나 강력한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 갑시다. 자, 어떤 마녀와 싸움을 하게 되네요. 오! 로키 겁나 좋아! 이 친구도 스페셜이 장난 아니네요. 막 쏘면서 몸 파편을 막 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 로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키가 스페셜이 뭐냐면 한 18도로 던진 다음에 와! 와, 개사기! 와, 이거 토르보다 훨씬 센 것 같은데? 오케이, 일단 몸이 아픈데 일단은 한번. 자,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던진 다음에 떨어질 때 막 이렇게 아, 네, 잘못 던졌네요.
피해 범벅이 된다, 저 로키 창으로. 오, 맞았어. 오, 자, 우물쭈물 이렇게 봐줄 시간이 없다. 그냥 죽여야겠다. 미안하지만. 자, 18도로 던진 다음에 빠바바바방 파편 쏘면, 와, 이거 개사기인데 로키? 겁나 세. 그냥 가는 그거에 그냥 바바바 파편 쏘면서 그냥 데미지를 무한정 줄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자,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가 오, 얼면서 폭파. 로키도 어쨌든 신은 신이에요. 엄청 강력하긴 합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은 사실 로키가 아닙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천둥의 신 토르, 오딘의 아들 토르. 어쨌든 오늘의 주인공 토르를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기도 바로 토르의 무기인 묠니르를 들고 있습니다. 이 묠니르. 자, 천둥의 신 토르. 토르를 이용해서 저 해산물, 저 상어 자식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토르도 제가 알기로는 스페셜 이렇게 누르면 뭔가 새롭게 되는 그 능력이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요 정도, 한 23도 정도로 던진 다음에 꾹 누르면 이런 식으로 묠니르를 내리 찍으면서 천둥이 하늘에서 내려오면서 그냥 뚝배기를 깨는 건데, 오케이, 피했고. 자, 한번 뚝배기를 잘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요 정도로 날린 다음에 여기, 아, 여기 아닌데, 아, 여기 직각으로 내려오는 거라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에 11도, 100에 21도 한 다음에 여기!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감전되는 거예요, 저 해산물은. 해산물 맞나, 상어도? 네, 어쨌든. 우와! 우와! 저 친구도 스페셜이 있네? 자, 한번 다시 23도로 날린 다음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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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는 걸 해라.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저 친구도 뻘짓했죠? 22도로, 21도로 날린 다음에 여기에서 꽝! 좋아! 묠니르 맛이 어떠냐, 이 상어 자식아. 자, 저 삼지창 이번에도 피했고요. 자, 이제 한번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1도에서 빵! 우와! 자, 이제 이 묠니르가 어떤 능력을 보여줄지 한번 필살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마스터의 가장 재밌는 부분이라고요. 자, 묠니르야, 너의 특별한 능력을 보여줘. 네, 시청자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서 보마스터즈 오딘의 아들 토르와 그리고 그의 동생 로키, 그리고 그 첫 번째 걸 뭘 했더라? 어쨌든 세 가지의 캐릭터를 보여드렸는데 이번 것도 잘 보셨나요? 전 다음에 더욱더 참신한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 옆에 알람 버튼을 눌러주시면 저의 컨텐츠를 항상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